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자 5월 13일 여러분들과 이 한글과컴퓨터 최근에 2만원 저점 찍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전망이 어떤지를 토대로 목표가를 어디까지 가져갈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한글과컴퓨터 절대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때이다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이렇게 최근에 27,500원대 가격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시점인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이렇게 반등을 하는 시점에도 이 27,500원 이 가격대에서 1차적인 저항을 받았던 자리이고 주가가 빠진 이후에 저점 찍고 반등을 할 때도 꾸준히 저항을 받았던 강한 저항이 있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대 27,500원대까지 올라오게 된다면 조정을 받는 건 당연한 일이라고 이미 예견이 되어 있었던 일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 조정이 여러분들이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이 저점 2만원대에서부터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27,500원대 라인에 쌓여있는 매물들이 소화가 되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충분히 반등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는 절대 없다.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AI 관련 종목들 한글과 컴퓨터뿐만 아니라 폴라리스 오피스 그리고 SP소프트, 코난 테크놀로지와 셀바스 AI까지 지금 최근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지금 셀바스 AI도 이렇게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다가 저점에서 이번 4월 달부터 다시 한번 반등을 하고 있고요. 이 코난 테크놀로지 마찬가지로 지금 최근에 이 4월달 전부 다 저점 찍고 반등을 해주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렇게 주가가 저점을 찍고 반등을 해주고 있는 시점에 이 한글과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너무 가파른 상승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조정을 가지고 다시 한번 4월달부터 전체적인 AI 섹터 전체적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 이 한글과컴퓨터 개별적인 이슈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겠지만 AI 섹터 전체의 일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한글과컴퓨터 개별적인 이슈와 재료뿐만 아니라 AI 섹터 전체적인 일정에 대해서 모두 정리를 해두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번 2분기까지 예정 매출, 이번 6월까지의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핵심적인 주요 계약 일정들 모두 체크해 두었고요. 그리고 6월 달에 공시 하나가 나올 겁니다. 이 공시 내용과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즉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한글과 컴퓨터의 매출 규모, 이 매출 규모와 핵심적인 재료들, 이 재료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모두 정리해 두었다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 이 매집 추정치를 확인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저점에서부터 다시 한번 들어오고 있는 이 거래대금 빠져나가는지 아닌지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게 모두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보시게 된다면 이 AI 섹터 핵심적인 전체적인 일정들 뿐만 아니라 이 한글과 컴퓨터에 대해서 개별적인 일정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 미리 알아두시고 이 한글과 컴퓨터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지 알고 대응을 하시라는 거죠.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한글과 컴퓨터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보고서 모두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글과 컴퓨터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 저점에서부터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매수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100% 무료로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여기 보시면 대한전선과 브리지텍 두 종목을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왜 보내드렸는지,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함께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박영재 제 이름이 보이실 거고요. 언제 문자를 보내드렸는지 여기 시간도 확인이 되시죠. 보시게 된다면 오늘 5월 13일자 장전인 8시 42분 제가 장전에 여러분들에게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번에 문자 주셨던 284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렸습니다. 여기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 대한전선과 브리지텍 오늘 장중에 모두 20%가 넘게 올라가 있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거래 대금도 함께 크게 터지면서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 물량으로 호가에 대한 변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장 중심에 있는 섹터가 살아있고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으로 시가 매수하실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장전에 문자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 걸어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8시부터 이 타점들, 매도를 해야 될 타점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하는데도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매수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세력들이 저점에서 대량 매집을 하고 있는 흔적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고요. 이렇게 대량 매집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겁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재료에 대해서도 보시게 된다면 HBM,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AI 반도체 관련 최대 호재인 HBM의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반도체 시장에 대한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태이고요.
유리기판에 대해서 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반도체 종목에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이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번 5월 중순 6월부터 기사가 발표가 되었을 때 이렇게 과거에 엔비디아와 협력했던 이력을 토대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할 수밖에 없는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 드릴 거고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